자, 이 영상을 온슬롯 코인 타는 모든 친구들에게 바칩니다. 구독, 좋아요, 문상 일곱 장 쏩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뿌잉! 여기서 잠깐! 오늘부터 댓글에 내용이 꼭 있어야지만 문상을 드릴 거예요. 알았죠? 기억해. 기억하세요. 기억해. 기억해. 꼭 기억하세요. 뿌잉! 온슬롯 다들 가지 말라고 하지. 사실 나도 별로 온슬롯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 근데 오늘 이 친구가 어, 소마로 이렇게 온슬롯을 가서 소마도 온슬롯 간다. 실제로 창천 억년에 비해서 보잘것없는 이 온슬롯을 초테이 내부위까지 올린 모습을 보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오늘 시작한다. 온슬롯은 사랑입니다. 내 수라는 다른 걸 갈 수가 있어. 계절도 갈 수 있고 오강도 갈 수가 있고 창천도 갈 수가 있어. 조각도 천팔백 개야. 온슬롯 얼마나 좋은 템일까. 또 수라로 온슬롯을 가게 만들어버리네. 어, 기다려봐. 나 던담 한 번만 쳐볼게, 얘들아. 아씨, 온슬롯 코인 탄다고 했는데 뭔가 쫄리네. 자, 일단 인다라천은, 야, 억년 같네. 얘도 억년. 네, 맨날 랭커들은 다 억년 가. 야, 오강도 있네. 어, 오강 갈까? 오강도 있네. 야, 온슬롯 간 놈들 왜 없어? 창천. 뭐야. 야, 계절도 없어. 야, 다 오강 아니면은, 야, 잠깐만. 온슬롯 일 등 누구야? 카타마르. 온슬롯에다가 간 사람 있네. 여기 한 명 있네. 야, 근데 대박이야. 온슬롯에다가 증폭한 놈이 한 명밖에 없어. <laughs> 씨발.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딱 봐도 증폭을 한 명밖에 안 했잖아. 와, 너무하네. 온슬롯 실화냐? 창천은 애들 증폭 많이 했겠지. 봐봐. 창천은 증폭을 졸라 많이 했네. 자, 계절. 계절도 증폭 졸라 많이 했네. 억년. 억년은 뭐 일 등부터 다 있지. 억년도 증폭 졸라 많이 했네.
졸업인데 삼천 개 다시 모을 거야.
온슬만 증폭 안 했네. 자, 우리 잠깐만 한번 딜표를 좀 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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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좀 갑자기 걱정되네. 자, 판금에다가, 아니, 온슬롯 가겠다고 큰소리 땅땅 쳤는데, 어? 자, 일단 오 강부터 딜표를 보자. 자, 오 강을 갔을 때 딜표가 어, 일육이공 계절. 계절은 크증이고 일오팔공 이제 마지막 온슬롯. 온슬롯은 추뎀칭호에다가 제발 좋아라 좋아라. 일오칠팔. 뭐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나는데요? 괜찮네 온슬롯. 억년도 보자. 억년. 어, 일육육. 그게 차이, 억년 그게 차이 많이 안 나네. 억년이 되게 생각보다 약하구나. 원래 차이가 좀 센 직업들은 더 많이, 훨씬 많이 나야 되거든. 창천 일육이. 아, 야, 이거 보면은 수라는, 아니, 온슬롯 계절 오 강 가는 게 훨씬 낫네. 창천이랑 온슬롯이랑 사이클 딜 차이도 좆도 안 나네. 온슬롯 갈만하네. 오 강이 제일 좋긴 하지만. 가, 그냥. 어이씨. 뭐야, 온슬롯 괜찮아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저 수라한테는. 자, 상의 하의를 사러 가자. 온슬롯 최후의 반격. 자, 슬로사 반가워.
당신의 마음을 씻어주길.
상의. 자, 하의.
오케이. 야, 이쁘네. 역시 룩은 온슬롯이네. 어, 야, 이거 온슬롯만 올려도 이 개슈 따위와는 비교도 안 되지, 얘들아. 어? 야, 마보, 잠깐만. 독곡마보 적당한 거 없냐? 이거 딱이네. 와, 값도 싸고 가성비 지리네. 뭐야, 심지어 업그레이드한 것도 오백밖에 안 하네. 와. 야, 나는 바로 초테이부터 올린다. 나는 딜표도 안 보여주고 올릴 거야. 빠꾸 없이 해요. 이게 클래스지. 자, 업그레이드 바로 들어갑니다. 빠꾸 없이. 아씨, 졸라 후회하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아. 아씨, 후회, 후회 안 하겠지? 제발. 이미 늦었어. 뿅. 자, 이것이 바로 온슬롯의 클래스다. 후덜덜하네.
이것은 최후의
후덜덜하다, 후덜덜. 내가 왜 그랬을까? 자, 빠꾸 없어, 남자는. 어, 씨, 빠꾸 없는 거야. 띠바. 좋됐다. 근데 이상한, 기분이 이상하네. 정신 차려보니까 온슬롯 오셋이 제 앞에 있었어요. 이거 어떡하죠? 온슬롯은 사랑입니다. 나는 삼 시너지 적용되기 전까지는 시너지에다가는 돈 한 푼도 안 쓸 거야. 어? 아, 이미 근데 이러고 말하고서 썼네. 시발. 응? 돈 한 푼도 안 쓸 거야라고 해놓고서 많이 썼다, 야. 씨. 아, 재질 변환을 해보자. 방금 mastery 올라가서 mastery 뭐야 지금 마크 넘치네 그럼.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어? 이야, 야, 졸라 세졌는데? 그래도? 야, 개슈낄 때랑 간지가 다르네. 초테이 클래스. 이것이 바로 온슬코인. 자, 잠깐만. 너 이 새끼 뼈 때릴 거야? 그런데 왜 시너지 치고는 이억 쓰셨나요? 아, 참, 나쁜 새끼. 그건 나 너 씨, 내 가슴 아픈 얘기 꺼낼래? 그거는 어, 시너지라 쓴 게 아니라 내가 그 오기가 생겨가지고 너무 우, 우, 욱하고 화가 나서 그런 거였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내가 맨날 너희들 던파에 돈 쓰지 말라고 해놓고서 나는 존나 많이 쓴다. 그치? 마치 이런 거 같네. 담배를 피면서 후 너희는 이런 거 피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것처럼. <laughs> 자, 자, 오늘 온슬롯 올렸는데, 야, 우리 얼마나 온슬롯, 야, 멋있어졌나 보자. 일단 특수기술 한번 써보자. 오! 개간지야, 잠깐만. 야! 이야! 야, 제일 멋있네. 우주네. 이야, 다시. 우주의 기운. 야, 은하수. 야, 개간지인데 기다려봐. 이것이 바로 온슬롯. 데미지.
데미지도 거의 몇 억씩 뜨는 거야, 이거. 삼억. 야, 이 정도면 안톤도 그냥 부수겠네. 야, 이거 토그 안톤 한 방 아니야? 기다려봐. 야, 안톤 어딨어? 야. 음. 자, 일단, 아, 토그를 잡으려면 얘는 뇌신으로 잡아야 돼. 아이템 발동을 시키면 안 되죠. 아이템 발동 확률이 몇 프로지? 어, 오 퍼센트 확률, 오케이. 오 퍼센트 확률이야. 자, 뇌기로만 잡고. 자, 토그야. 자, 오늘 토그 한 방에 잡으러 갑니다. 간지에. 일단 온슬롯은 장점을 말하자면 멋있어요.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상시시화가 걸려요. 그리고 아이템 이모티콘이 제일 이뻐요. 던파에서 가장 아름다운 방어구예요. 이게 바로 온슬롯이에요. 개슈의 제일 유리한 조건으로 이 차 각성기, 개슈가 이각 leveling이 많이 붙지. 이각만 비교를 해볼게. 어, 비교조차 안되겠지만 너무 이각만 비교하면 너무 개슈가 유리하니까 좀 그 일반 기술도 하나 비교해줘야겠다. 부동이랑 개슈 두 개 비교할게. 자, 먼저 이각부터. 자, 두 개만 깔끔하게 비교합니다. 자, 이십칠억, 팔억 구천. 자, 두 개 기억해. 이제 초테이, 이제 비교도 안 돼. 초테이 업그라면, 어. 자, 그리고 지금 투암포를 안 빨았죠. 같은 조건에서 비교하겠습니다. 이것도 안 빨았고. 어, 투암포 빨면 실제로 삼십억 거의 떴겠죠. 아이템 발동을 하고. 와, 우주 이거 개멋있네. 이각부터 비교를 합니다. 파동각이 다 터뜨렸고. 이각. 졸라 세네. 비교가 안 되네. 야, 이게 초테이야. 봤어? 자, 지금 투암포랑 지능을 안 빨고도 삼십억, 사십억이 넘는 들이 나온다는 거네. 실제로 부동은 지금 두 배네, 거의 두 배. 자, 근데 알다시피 개슈는 이각 leveling이 너무나 유리하죠. 자, 이각 하나, 부동 하나 비교했는데 이렇게 온슬롯이 좋습니다. 가세요. 자, 이제 투암포까지 빨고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각만 한번 써볼게요. 사십오억? 졸라 세졌는데? 이야, 온슬롯은 알다시피 이각 leveling의 효과가 아니라 골고루 데미지가 분포되는 그런 거예요. 야, 근데 투암포 고지능 빠니까 딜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네. 이거 정말 갈만해요. 이제 얘는 프리 패스야. 얘는 이제 프리 레이드 나와도 맞잖아. 프리 패스라니까. 그 시너지에다가 온슬롯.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여러분들, 아, 우리 온슬롯 코인 탑승까지 했습니다. 와, 지립니다. 음.
와, 정말 좋은데요, 온슬롯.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죠. 여기 초테이 오셋의 힘. 어, 정말 후회 없어요. 아까 이 영상을 온슬롯 탑승하는 친구들에게 바친다고 했는데 약간 망설임이 있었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온슬롯 솔직히 뭐 계절이랑 차이 좆도 안 납니다. 뭐 직업마다 차이가 있지만 어, 레벨, 오히려 leveling 떨어지는 애들은 계절 갈 바에 온슬롯 가는 게 좋아요. 알았죠? 우리 마지막으로 온슬롯의 힘. 온슬롯은 사랑입니다. 야, 온슬은 사랑입니다. 야, 씨. 멋있죠?